자, 33번 표현상 특징 파악. 유형 적어라잉. 33번. 34번 뭐라고?
보기가
34번, 36번 유형 똑같지? 보기 관점의 적용이라 했다잉. 34번, 36번 보기 관점의 적용. 35번 서술상 특징 파악. 37번은 화자의 심리 태도 파악. 근데 너가 풀기에는 조금 어려울 것 같더라. 나 작품 같은 경우는 해석을 하기 힘들었을 것 같은데 단디 봐라. 학교 시험에도 이 고전문학 내면 제법 편하다. 학교 선생님 입장에서는 너는 모르고 선생님은 안게 해석하는 거 잘 보고 선생님이 나중에 정리한 거 다시 보면 알겠지만 고전문학 역시 동글뱅이 세모만 잘할 줄 알면 된다. 해석하려 하지만 억지로 해석이 안 되는데 왜 해석을 하노? 한자 모르면서. 너 이름 한자 쓸 줄 아나? 못 쓰나? 깊이 반성해. 너 이름 한자로 못 쓰나? 쓸 줄 아는 사람 아무도 없나?
서울술주하고.
저 성원시성.
성은이니까 나도 쓰잖아. 네 성은 윤석열 성 아이가? 그제? 네 성은 쉽잖아.
네.
니는 남영남 아이가?
네,
그걸 못 쓰면 니는 죽어야지. 박도 쉽잖아. 세은.
네,
정, 나라 정자 아이가?
음,
이 어디 정자인데?
고문에.
고물의 정자가. 뭐 특이한 정자네. 고물의 정자를 써?
뭐라고?
자, 보자. 가 작품은 이황. 이황이 누구?
최근.
천원.
그 1,000원짜리 계신, 1,000원이라고 말하, 와, 이씨.
회계만.
그 1,000원짜리 계신 분이지. 이황의 설월죽인데 눈달 대나무라 돼 있지. 눈 오는 밤에 대나무를 보는 거야. 설월죽. 눈 오는 밤에 대나무를 보는 중이다. 화자는. 그러면 이 작품에서는 화자가 바라보는 대상이 대나무인 거 알겠나?
네.
대나무는 보통 고전문에서 뭐 가리킨다고?
지조.
지조절개 가리킨다 했다. 상징이다. 왜 알아 그냥? 대나무는 뭐?
지조절.
지조절개 가리킨다. 자, 그 다음에 작품을 보니까 옆에 오른편에 보면 한자 원문이 나와 있지. 어? 이런 걸 한시라고 한다. 한문으로 지어진 시. 한시라고 한다. 한시인데 한자 원문을 보면은 너봐 총 몇 줄로 돼 있노?
네 줄.
네 줄로 돼 있고 한 줄에 몇 글자씩 있어?
5개.
5글자씩 보이나? 그래서 이걸 한시 중에 얘를 오언절구라 그래. 한시의 형식 중에 오언절구라고 한다. 뭐 끝까지는 몰라도 되는데 해석을 해보자.
옥설이 차갑게 대나무를 누르고, 옥설에 세모쳐. 왜 세모치고?
대나무
대나무를 누르고 있으니까 그렇지? 대나무는 뭐 상징한다고?
지조절개.
은지야, UFC 하는 거 아니다. 혹시 뭐 차갑게 누르고 있어서 그런 거가. 그러면 안 돼. 대나무는 동글빼이다. 옥설은 세모고. 얼음같이 둥근 달 휘영청 밝다. 시간적 배경은 언제?
밤.
밤이고 계절은 겨울.
겨울.
됐나? 겨울 밤에 화자는 뭘 봐? 대나무 보는 중이다. 됐니? 여기서 알겠다. 굳건한 그 뭐를? 동글빼이 쳐. 대나무로 묶어. 더욱이 깨닫는다. 깨끗한 뭐?
뭐
빈마음도 동글빼이 치고 역시 대나무로 묶어. 대나무의 속성이지. 절개와 깨끗함. 그거 됐어? 대나무는 사시사철 어떻노? 사시사철. 대나무는 사시사철 어떻냐고?
똑같아요.
잘해요.
대나무 모르나? 아니 사시사철 푸르잖아. 그리고 올곧제? 어? 그거 생각하면 된다. 지조절개 가리킨다. 가의 끝에 두 구절은 도치법 사용된 거 알겠지? 서술어가 먼저 앞에 있잖아, 그지?
네.
도치법도 사용돼 있다. 나는 권섭의 매화라는 작품인데 얘는 연시조다. 연이 있는 시조라해서 연시조라고 부른다. 연시조다. 매화도 뭐 상징한다고?
지조절개.
지조절개 가리킨다 했지? 세은아, 그 요거 스트랩 그 회사 이름을 나중에 조금 나한테 보내줘.
네? 네. 네.
이거 예쁘네. 저거 사야 되겠다.
네.
이거 뭐 손목이 쪼여 막 토할 것 같아. 이거 아파 죽겠어. 이거 막 생기잖아 뭐 이거. 그건 아닌 거 안 생기나?
안 생겨요.
어? 씨, 그러면 안 되겠다. 일단 보내봐라. 저 진짜 시계 같네.
네.
일수부터 봐. 모청은 해석이 밑에 되어 있는데 초가집이다. 초가집 다리 진 제 첫 점을 얽힐게요. 반벽 잔등을 벽에 걸어놓은 등이다. 등을 의지삼아 누웠으니 일야 하룻밤 매화가 발하니 매화의 동글빼 밤에 뭐 핀 거 보노?
매화.
매화 핀 거 보니까 누구신가 하노라?
님.
님.
그럼 매화를 님으로 여기고 있제. 묶어. 둘 다 동글빼이 치고 매화하고 님. 일수를 보니까 시간적 배경은 가랑 같은 거 알겠나? 밤이제 밤. 이해됐어? 이수. 아마도 이 번님이 풍운이 그지없다. 풍운에 동글빼이 치고 밑에 풍류와 운치라 했은 게 동글빼이인 거다. 옥골빙온 그것도 동글빼이 매화를 이래 불렀다. 풍편의 바람결에 그윽한 향기는 새한불개. 다 동글빼이 쳐. 향기 새한불개.
심한 겨울의 추위에도 바뀌지 않는다 했으니까 매화 역시 지조절개란 말이야. 이해됐니? 그럼 다 대상 예찬하고 있는 거 알겠지? 가는 대나무를 예찬한 거, 나는 매화를 예찬하는 거다. 삼수. 천기도 묘할시고 니 먼저 춘휘로다. 춘휘의 동글빛. 봄에 따뜻한 햇빛이라 돼인데 매화가 언제 피게?
봄.
봄이라 하면 안 돼.
겨울.
겨울하고 봄 사이에 펴. 초봄에. 눈 내릴 때도 핀대. 그래서 지조절개 가리킨다 그래. 매화를. 이해됐나? 승호야 하고 있나?
네.
한 가지 꺾어내어 이 소식 전하고자 하니 님께서 너를 보시고 반기실까노라. 님한테 뭐 보낸다고? 매화 꺾어 보낸다 한다. 그제? 됐어? 사미인곡 시험 범위 들어간 사람. 사미인곡. 사미인곡. 안 들어가나? 사미인곡 이게 나오거든. 매화 꺾어 보내는 게. 안 나오면 됐고. 사수. 님이 너를 보고 반기실까 아니실까? 화자는 니은을 통해서 임에 대한 걱정하는 중이다. 이해됐어? 이내 보냈는데 안 좋아하면 어쩌지? 이런 거야 지금. 누구도 카톡 선물 받을 때 선물하면 생일날이고 뭐 좋은 날 선물하면 선물을 받으면은 좋은 선물도 있지만 별로 그닥 뭐 그냥 있으나 없으나 뭐 이런 선물 사실 있잖아. 무조건 좋나?
아,
똥을 줘도 좋나? 그러진 않을까 이가.
진짜 카카오톡 선물하시고
근데 개인적으로 나는 너한테 미리 얘기할게. 나한테 너무 고마움이 있어서 뭐 나한테 선물을 보내고 싶다. 과자나 케이크 이런 거 보내지 마라. 난 안 먹는다.
진짜요?
치킨은요?
싫어한다.
치킨은요?
즉 그것도 별로 안 좋아한다.
응?
내가 먹는 거는 오로지 얘다. 그냥 아이스 아메리카노. 입이 싸. 그리고 스타벅스 보내지 마. 스타벅스가 내 한 50만 원치 있다 지금.
오.
카드도 주고 막 엄마 난 스타벅스를 안 가 참고로. 그래갖고 그냥 뭐 학원에 커피 기계가 있으니까 원두 사러 가끔씩 갈 때 내가 한 모금만 없어 그 집은. 양이 작아서 안 가. 그래서 벤티 하삼도 이런 거 좋아한다. 기억해라. 그치? 줄 것도 아닌데 그런 거 말하지 마라 이런 표정으로 내를 보지 말고. 기년 몇 해 화류에 취한 잠 못 깨었는가. 화류하고 취한 잠을 세모치고 묶어. 이게 해석이 아마 너가 안 될 낀데 세모치라고. 화류 취한 잠. 서비스는 한 박자 느리노.
그니까요.
치고 나서 한참 뒤에 새기노. 씨. 화류 뜻 적어라. 화는 꽃 화자제, 류는 버드나무 류자다에 꽃과 버드나무에 취한 잠 못 깨었는가 이 말이다. 누가? 이미. 꽃하고 버드나무에 취한가 이가 이미 그 말이 돼.
두 개 묶어놔라고. 화류하고 취한 잠하고. 임은 뭐가 좋아서 여기 취해 있다고? 꽃하고 버드나무가 좋아서 거기 취해 있다고.
나무.
근데 화자는 뭐 보냈노?
매화.
매화 보냈잖아. 종장해봐라. 두어라. 다 각각 정인이. 그러니까 지 좋아하는 게 각각 따로따로 있으니까 나와 늙자 하노라. 누구 보고? 매화 보고 하는 말이다. 그럼 나는 매화랑 늙을 끼고 임은 꽃하고 버드나무랑 놀아라 이 말이다.
네.
이해됐나? 은지 왜? 왜? 왜 웃는데? 같이 웃자. 주이씨. 37번 봐라. 5번이 답이 되는 이유가 A는 화자의 처지와 대비되는 임의 모습. 임은 화류를 좋아한다 했지. 화류에 취해 있다 했잖아요.
네.
화자는 매화랑 늙겠다 했으니까 서로 대비되는 처지란 말이다.
매화.
이해됐어? 5번이 답인 이유다. 아이? 됐니?
네.
내가 너무 늙어서 목소리가 많이 작아졌어. 옛날에 내가 막 말하면 아들 귀에서 피 흘리고 그랬는데. 다는 수필이다.
아,
다는 수필이다. 야, 빠르게 해보자. 다는 수필. 제목은 세한도인데 너 김정희 세한도 혹시 아니? 됐어, 나 찾아봐. 그림 있다. 자, 제주도에 김정희 박물관 가봤나? 추사박물관. 너 제주도 안 가봤어? 엄마 아빠 전화해서 얘기 좀 해줄게. 제주도 가라. 추사박물관 안 가봤나? 아니, 너 교과서에서 이런 그림 본 적 없어? 막 소나무 막 뒤에 있고 집 막 이상하게 요렇게 그려놓은 집 있는 그림. 이런 그림 본 적 없나? 교과서에 있을 건데 이게 세한도 그림이 이거랑 똑같이 김정희 박물관을 만들어놨다. 제주도에다가 이 그림하고 뒤에 소나무도 심어놓고 박물관을 이렇게 만들어놨어. 김정희 그림처럼. 관심이 없구나. 씨. 자, 다 봐라. 휴전이 되던 해 음력 정월 초순께 언제고? 휴전이 되던 해니까 언제고? 예이씨, 한국사 못하는 인간들아.
1952년.
아, 1953년이지. 53년. 1953년 음력 정월이니까 언제고? 음력 1월 1일 무렵이라. 어? 추울 때겠지. 해가 설빛한 강 나루터에 아버지와 나는 서 있었다. 작은 증조부께 뭐 드리러? 세배 드리러 가는 길이다. 강만 건너면 바로 작은 댁인데 배가 어디에 있어? 배가 강 건너편에 있으니까 저 배를 불러야 되겠지. 사공한테 말해갖고.
네.
아버지가 입에 두 손을 나팔처럼 모아대고 강 건너에다 소리를 지르셨다. 사공! 강 건너 주시오! 이렇게 소리를 질러. 강 건너편에다가 이렇게.
좀 선생님 열심히 해주면 좀 반응을 해라 좀.
와,
자, 건너편 강 언덕 위에 뱃사공의 오두막집이 납작하게 엎드려 있었다. 노랗게 식은 햇살에 동그마니 드러난 외딴집, 지붕 위로 하얀 연기가 저녁 강바람에 산란하게 흩어지고 있었다. 연기가 이렇게 나오고 있다는 건 집안에는 지금 뭐하고 있노? 불을 떼고 있는 중이겠지?
네.
근데 지금 필자가 있는 곳은 되게 추운 곳이란 말이야. 그 오두막집 삽짝 옆에 능수버들나무가 매 몸뚱이로 비스듬히 서 있었다. 둥치에 비해서 가시가 부지런한 것으로 보아 고목인 듯 싶었다. 나루터의 세월이 느껴졌다. 강신만 남기고 강은 얼어붙어 있었고 해가 넘어가는 쪽 컴컴한 산기슭에는 적설이 쌓여서 하얗게 번쩍거렸다. 나루터의 마른 갈대는 서걱서걱 아픈 소리를 내며 온몸을 회리바람에 부대끼고 있었다. 마침내는 서사로 떨어지고 갈대는 더 아픈 소리를 신음처럼 질렀다. 왜 그렇게? 추워서. 추워서. 필자가 춥다는 걸 이렇게 표현한 거야. 자, 13페이지. 나룻배는 건너오지 않았다. 사공이 추워서 안 나오는 모양이다. 그제? 나는 뱃사공이 나오나 하고 추워서 발을 동동거리며 사공네 오두막집 삽짝을 바라보고 있었다. 대문 쪽을. 아버지는 팔짱을 끼고 그 추운데 부동자세로 사공집 살짝 앞에 버드나무 덩치처럼 꿈쩍도 않으셨다. 사공 강 건너주시오. 나는 아버지가 그 소리를 한 번 더 질러주기를 바랐다. 그러나 아버지는 두 번 다시 그 소리를 지르지 않았다. 그걸 아버지는 치사한 걸로 여기신 걸까? 사공은 분명히 따뜻한 방 안에서 방문의 쪽유리를 통해 건너편 나루터에 우리 부자가 하얗게 서 있는 걸 봤을 것이다. 이 새끼는 다시 누구 갖고 우리 보고 있어 추운데 덜덜 떨고 있는 우리 부자를 봤을 거 아니야.
네.
그러나 도선의 효율성과, 여기서 도선이라면 한자도 너가 잘 모를 건데 배로 강을 건너는 걸 도선이라 한다. 강 건너는 걸 도선이라고 한다. 사공의 존재 가치를 높이기에 나루터의 선객이 더 모일 때를 기다리기 쉽다. 두 명만 태우고 나면은 배 삭시 적으니까 손님 더 모이면 나가려고 그럴 중일 것 같아. 그게 사공의 도선 방침일지 모르지만 엄동설에 서 있는 사람에 대한 옳은 처사는 아니다. 이 점이 아버지는 못마땅했을 것이다. 이 힘겨운 시대를 견뎌내신 아버지의 완강함과 사공의 존재 가치 간의 이념적 대치였다. 아버지는 전쟁을 겪었을 거 아니야, 그제?
네.
전쟁 이후에 있으니까 아버지는 주루막을 지고 계셨다. 주루막 모를까봐 내가 이렇게 넣어놨어, 사진으로. 나중 이거 베고 있다고 지금.
음,
아무도 안 보노, 씨. 야! 바라고. 이거 메고 있다고 강 건너에서. 요 아래 뭐 넣고 있는지 봐. 뒤에 설명돼 있다. 뭐 넣고 있노?
술,
니는 뭐 술 먹고 싶나? 왜 술만 있는 게 아니잖아. 왜 육적은 놔놓고 술부터 얘기했지? 한지에서 한 육적 술 항아리에 용수를 질러서 뜬 제주. 제주는 제사 지낼 때 쓰는 술이다.
쓸쓸히 한 병 들어있었다. 작은 중족이 올릴 새의. 제 시간 명절에 예의라고 예의. 엄동설한 저문 강변에 새의를 지고 꿋꿋하게 서 계시던 모습이 분의 모습이 보인다. 아버지를 지금 회상하는 중이다. 강건한 아버지의 모습을 회상하는 중이다. 그런 수필이다. 33번에 3번 선지제 적절한 거. 참고로 가에서는 뭐 받노 화자가?
네.
네, 아이, 대나무.
대나무 받제. 나에서는 매화.
매화.
그게 구체적 사물이고, 다에서는 어떤 상황? 사공을 보지는 않지. 사공 안 나왔는데. 다에서는 어떤 상황?
추운데 못
그러니까 추운데 도선하고 있는 상황이지. 배를 건너려고 하는 상황이다. 거기서 아버지의 굳건한 모습을 발견했단 말이야. 그래서 3번이 답이 되겠네. 34번도 번호 매겨. 둘째 줄 대나무와 매화. 넷째 줄에 고매한 인품 2번. 그 밑에 매화에 대한 긍정적 인식 3번. 마지막 줄 임에 대한 정서 4번. 조건 4개 나왔다. 1번부터 굳건한 지조 밑줄. 2번에 깨끗한 인품 밑줄. 3번 옥골 빙혼의 자태를 가진 매화를 님으로 착각 가로. 님으로 착각한 게 아니다. 그리고 서러워하는 것도 없지.
네.
됐나? 3번이 답이네. 4번은 매화의 강인함 예찬 밑줄. 5번에 님에게 전달하고 싶은 소망 그것도 밑줄. 보기에서 다 확인했다. 보기 관점 적용 문제는 보기에서 조건 찾으라 했어. 35번에 이것도 딴 거는 확인해보고 4번 봐라. 선객들의 모습을 비판적으로 바라보는. 다른 손님은 없었지.
네.
강에서 추운데 덜덜 떨고 있는 사람은 우리 부자밖에 없다.
네.
선객들의 모습을 비판한다니까 말이 안 되는 소리잖아. 됐니?
네.
36번도 번호 매겨봐. 보기의 첫 번째 줄. 1번 한겨울 풍경을 통해 선비 지조를 드러낸 추사 김정희의 그림. 그 밑에 2번 아버지 모습에서 선비적 면모. 그 옆에 3번 회화적 형상. 보기의 밑에서 두 번째 줄 4번 추위를 견디며 꿋꿋이 서 있었다. 역시 적절하지 않은 거. 2번이 틀린 이유다. 아픈 소리를 신음처럼 지르는 갈대는 사공의 부당한 처사에 맞서려는 글쓴이. 가로쳐. 글쓴이가 맞서려는 게 아니지. 글쓴이지만 아잖아. 누가 맞서노?
아빠.
아빠의 모습이지. 글쓴이의 모습이 아니고. 이해됐어?
네.
37번 아까 5번 했지. A는 설명했고 B 봐라. 필자는 어디에 있노?
추운데.
추운 강변에 있다. 그제? 사공은 따뜻한 방에 있으니까 서로 대비되는 처지에 있는 거야.
따뜻한
됐니? 5번이 답이 되겠네. 자, 하나 남았다.